언제 내려왔는가?
아, 그러네.
북이스라엘에 있던 그 문헌이
언제?
네.
언제 내려왔고 누가 가지고 내려왔고 왜 가지고 내려왔을까? <laughs> 그런 얘기를 이 책에서
아,
아, <laughs>
<laughs> 이 책에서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신명기와 전승.
전승, 아. 이제 저는 성서학이라는 게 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laughs> 조금 감이 오시나요?
예.
어,
네.
이게 바로 성서학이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예.
예.
니콜슨이 이제 옥스퍼드의 구약학자였어요.
네.
캠브리지에서도 교수를 했고 옥스퍼드에서도 교수를 해서 아주 뛰어난 분이죠,
음,
네.
학문적으로. 근데 이제 예언자 집단이 가지고 내려왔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바로 이 니콜슨인데, 일단은 실로에서 기원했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열왕기 본문들을 쫙 보면은 실로에 예언자 집단이 있어요.
실로에, 아,
음, 음,
네네. 예언자 집단이 있어서 예를 들면 실로 사람 아히야라는 예언자가 열왕기상 11장에도 나오고 14장에도 나오는데 여로보암 왕을 세운 사람이기도 해요.
음, 네. 음,
아,
그 사람이 예, 하나님의 물론 뜻에 따라서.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예언자 집단이 주로 전승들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그 지역들에서 그래서
어, 음, 음,
음,
그들이 이 여로보암 같은 사람들이 이제 타락하면서 가지고 남쪽으로 내려왔고 어느 순간 내리고 와서 그 다음에 남유다에도 지금 이렇게 타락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의 개혁 프로그램으로 갖다
음, 네. 아,
음.
놓은 거예요.
근데 궁금한 게
어,
네.
지금 세 집단 모두 이 두루마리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라든지 또는 이거를 만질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이렇게 다 있었던 건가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레위인이 사실은 가장 가깝다고도 볼 수 있겠죠.
아,
음.
그러네.
레위인이야말로.
어찌됐든 이 전승을 정말 귀하게 여겼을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아무나 막 접근을 하거나 이렇게 볼 수 있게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서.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예언자들 중에서도 또 레위 계통의 예언자들도 있고, 그리고 또 그게 개인이었을 수도 있고, 집단이었을 수도 있고, 예, 뭐 학파였을 수도 있는 거죠.
음.
<laughs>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청소를 하다가 위에다 떨어져서 발견이 됐다고 했잖아요.
예. 네.
어디에 숨겨져 있었다.
그 성서에서 발견한 거죠.
음,
네네.
청소하다가, 예, 어디.
그러니까 그 열왕기하 22장 본문을 한번 살짝 보고 들어가도 재밌을 것 같아요.
보세요.
네, 그쵸. 예.
음, 음,
율법책을 발견했다. 네.
오, 아, 그런 이름까지 기록. 아, 진짜 아무렇지 않게 지나갔을 것 같은 구절이 이렇게 보이네요.
네. 네. 그래서 이걸 막 검증하는 과정도 여선지자 훌다에게 가서 검증하고 막 여러 사람들한테 검증하면서 율법책의 진위 여부를 판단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리고 결국 마지막 왕한테 딱 가고 왕이 읽고서 옷을 찢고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모든 백성들에게 낭독해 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언약 갱신 의식이 시작돼요.
음,
와, 너무 재밌다.
그리고 나서 이제 쫙 청소하는 거죠.
예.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거죠.
아니, 진짜 목사님, 이 주제가 사실 평신도가 흥미를 느낄 주제는 아니지만 너무 재밌는 스토리네요, 진짜.
네네. <laughs> 네네. <laughs> 아, 네.
예, 영화로 나와도 될 것 같이 너무 재밌어요.
네네네. 그래서 정리하면 이제 이 니콜스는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추적한 학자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재밌게 읽었다는 게 이제 좀 느낌이 오시죠? 처음 읽었을 때 2010년에 읽었는데 너무 재밌게 읽어가지고.
그러니까, 예.
확실히 겉만 보고는 판단해서는 안 되겠네요.
<laughs> 네.
역시 이 추천인들의 그 추천 이유를 들어보니까 역시 지난번 책도 그랬지만 이번 책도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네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뿌듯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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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근데 생각보다 이런 신명기의 전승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죠. 예. 생각보다 성서학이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도 잘 알려져 있지 않고 또 굉장히 학문적이고 학술적으로 가다 보니까 다행히 좀 흥미를 끌어서 다행입니다.
네.
제가 이거를 바탕으로 성경 강의도 많이 해요. 신명기, 그러니까 성서학은 그런 이렇게 역사적인 거를 많이 추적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이 책 얘기 듣고 나니까 저는 아까 근데 벼룩시장에서
<laughs>
왜 1,000원에 팔리는 게 마음이 아프셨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예.
아,
맞아요.
예.
네네네.
네.
지금은 그러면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책인가요?
제 생각 지금은 이제 절판돼서 아마 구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laughs> 목사님 한 권 가지고 계신 거를 <laughs> 경매를.
<laughs> 교보문고에 한 10만 원에 올려야겠다. <laughs> 교보문고 중고시장에 한 10만 원에 올려야겠다.
와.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책의 가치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아, 아, 네, 네, 네.
와,
네.
그래서 재밌는 책입니다. 네, 추천해 드립니다.
네. 재밌네요. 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 책을 읽어보려면은 저희가 이제 목사님께 대여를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예. 네.
대여료도 조금 비쌀 수도 있- <laughs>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네, 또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성서학 책 소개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